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ten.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바이크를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BMW R twelve fifty RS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삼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팔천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그럼 바로 더 정확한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보시죠. 자, 너무 멋진 차량 같지 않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 특별하게 하자 부분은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행하던 바이크이기에 생활적인 부분은 있는 편입니다. 당연히 사람이 타고 주행하는 차량이기에 사용감이 보이는 부분도 있지만 이 차량은 관리도 아주 꼼꼼하게 잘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보기만 해도 딱 뭔가 색다르게 보이는 것 같죠? 현재 전체 데칼 시공이 된 차량입니다. 흰색과 빨간색이 정말 멋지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죠? 이 차량과 이 데칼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좌우 하단에 위치한 안개등 보실 수 있고, 그 뒤로는 넘어졌을 때 엔진 커버를 보호하기 위한 커버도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핸들 부분도 한번 보시죠. 핸들에는 에스피 커넥터 휴대폰 거치대와 탈리스만 물통 거치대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기본적인 사이드박스 장착되어 있고, 후방에는 블랙박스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한번 보겠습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 알에스 전용 아크라포빅 머플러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량이라 안심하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멋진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소모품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보겠습니다. 앞쪽은 타이어, 패드 모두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뒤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는 교체를 한 지 오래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고, 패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소모품까지 아주 양호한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도 해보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자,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차량 너무 멋지고 깔끔하지 않나요? 이 데칼 때문에 한층 더 멋있어진 차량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금액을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백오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이천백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